알로라네! 알로라 탱구리 아니야 이거? 와, 개귀여워.
구독! 딱! 좋아요! 딱!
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바로 진호입니다. 여러분들 <clears throat> 제가 혼자서 오늘 집을 좀 꾸며봤는데요. 어때요? 제 집입니다. 참 상큼하죠? <laughs> 제가 혼자서 할 게 없어서 제 방을 좀 꾸며봤고요. 유튜버니까 당연히 컴퓨터 모니터 세대를 준비했고요. 맛있는 음식을 먹기 위해서 냉장고를 준비했고, 그리고 스트레스를 풀리기 위해서 어항을 키우고 있습니다. 이상한 소리 했고요. 자, 그럼 바로 한번 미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미션! 메탕고를 진화시켜라! 보상! 이상한 사탕 15개와 마스터볼 1개고요. 두 번째는 친구 만들기, 야생 포켓몬 몬스터볼로 2마리 잡기, 보상 몬스터볼 일반 100개와 코바르온 이로치 소환권입니다. 자, 그럼 바로 한번 Let's get it 합시다. 자, 그럼 저번 화에 굉장히 여러분들이 기라티나를 왜 잡냐라는 그 소리가 많았었는데요. 여러분들, 근데 기라티나 대신 소환해서 제가 뭘로 잡았습니까? 제가 갖고 있는 마스터볼로 잡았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좀 뭐라 좀 하지 마세요, 제발. 예? 내가 진짜 그냥 만약에 양아치처럼 그냥 마스터볼, 상대방 거 그냥 내 것도 아닌 상대방 마스터볼을 잡았다. 그러면 내가 당연히 버리지. 근데 내 마스터볼을 잡고 미션 보상도 안 받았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제발 좀 봐주세요. 자, 그럼 바로 한번 가봅시다. 좋았어요. 야, 근데 메탕고로 진화 언제 하냐? 37이니까 이상사탕 좀 먹이면 진화하겠지? 자, 일단은 바로 한번 가봅시다. 좋았어. 일반인 포켓몬도 잡아야 되는데 일반인 포켓몬을 뭘 잡을지 정말 고민이 되군요. 아, 근데 몬스터볼 15개면 충분하겠지? 자, 갑시다. 여러분들, 이 포켓몬 뭐죠? <laughs> 뭐야 얘? 나 이거 처음 봐. 한번 잠시만. 격투 한번 걸어보자. <gasps> 레벨 90? 잡을 수 있을까? 가자. 와, 개쎄. 와우. 루디야? 아씨. 와, 데미지 그냥 달지도 않는데? 와! 개쎄. 아, 요가렘이구나. 와, 요가렘이었어? 어? 어? 드래피온 버티는데? 어? 드래피온이 이걸? 어, 드래피온이 이걸?
진짜 한 방만 때리면 돼, 얘들아. 무수리공. 와! <laughs> 와, 와, 이거 요가래 미로치판도 있어요. 이게 좀 신버전이라서. 와, 대박! 와. 와, 메가리까지 개꿀띠! <laughs> 와, 이거 진짜 개꿀이다. 와, 이 개꿀이다, 개꿀이다, 개꿀이다. <laughs> 와, 이거 뭔 개꿀이야. 뭔 개꿀이야, 이거. 와. 개꿀이고요, 여러분들. <laughs> 와, 요가렌 나이트에 파워렌즈에 레드카드에 의문열매까지. 야, 그 다음에, 야, 이거 진짜 개꿀이다. 와. 아, 감사합니다. 와, 씨. 와, 드리피올이 너무 잘 버텨줬어. 개이득이고요. 아, 일단 이제 미션에 충실합시다. 일단 메탕고 진화는 그냥 바로 제가 이상사탕을 때려 박아보겠습니다. 사이코키네시스 괜찮지. 근데 좀 몇 대 진화지? 고속이동. 이거는 하나쯤은 사냥의 박치기를 빼고 고속이동 넣는 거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코메펀치, 블랙펀치 빼고. 아, 진화고요. 메탕고 진화! 자, 일단은 미션 첫 번째 미션, 예, 클리어 했고요. 그러면 두 번째 미션에 일반인 포켓몬 잡으러 바로 바로 가봅시다. 아, 대박이다. 근데 이거. 오, 아메모 돌진 빼자. 아니 근데 여러분들 이거, 오, 게이드. 예, 야, 메타크로스도 이거 이로치, 아, 이거 메가진화 있나? 여기? 모르겠네. 오, 비 온다. 다음에 한번 찾아보고 일단 갑시다. 일단 미션은 클리어고요. 또 잘못한 거 없나? 이거 페이검 그 있던데 한번 페이검부터 잡아볼까? 아, 뭐. 일반인 포켓몬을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일반인 포켓몬 좀 좋은 거 잡아야지. 너무 안 좋은 거 잡으면 좀 그래. <clears throat> 그래도 좀 좋은 친구를 사귀는 게 낫겠죠? 그나마? 좋았어, 가자. 와, 이거 텍스처 팩 때문에 비가 진짜 뭔가 느낌있게 온다. 일단 붉은 사막 지역 가서 보만다를 좀 잡고 싶긴 한데, 생각보다 드래곤 타입의 포켓몬이 지금 있어요. 기라티나 드래곤이고, 루기아는 아니잖아. 에스퍼 빙이고. 일단 지금 드래곤 쪽에 포켓몬이 기라티나가 있기 때문에 좀 불꽃 포켓몬 종류를 하나 갖고 싶긴 하네요. 불꽃 포켓몬 하나를 좀 갖고 싶긴 한데, 어디 보자. 오, 오. 마침 딱 군용무 있다. 오케이. 아, 뭔가 격투 포켓몬이 좀 땡겼어요, 계속. 일단 이거 약속대로 일반인 포켓몬볼로 잡아야 되니까 한번 그냥 가보겠습니다. 일단은 메타크로스 가자!
오케이. 일단 고속이동으로 스피드를 올리고 꼬매펀치. 아, 너무 세고요. 아, 너무 세고요. 아, 너무 세고요. 예, 너무 셌어요. 강하게 셌어, 저. 여기 좀 많네. 아, 근데 렙이 너무 낮아가지고, 이거. 아, 다. 아, 일단, 야, 날씨 이거 안 되겠다. 꺼야겠다. 이거 진짜, 여러분들 눈뽕 지릴 것 같아요. 날씨 끄겠습니다. 눈뽕 지릴 것 같아요. 뭐야, 이거! 저 알로라 아니야? 알로라네! 알로라 탱구리 아니야, 이거? 와, 개귀여워! 와, 와, 귀여워지고요. 와, 알로라 딱꼬리 맞네. 우와! 이거 잡아야지. 와, 개꿀잼이고요. 야, 알로라까지 추가되니까 진짜 색다르다. 좋았어. 가방. 가라! 몬스터볼! 가자. 잡혔죠? 아, 나오고요. 와, 알로라 딱꼬리. 오, 개귀여워. 알로라, 야, 알로라 라이츄도 있나, 설마? 아니, 야, 나 알로라 라이츄 너무 갖고 싶은데? 알로라 라이츄 어떻게 잡지? 아. 자, 아씨, 볼. 몬스터볼! 아, 제발. 야, 왜 이렇게 잘 나와? 아니, 이거 확률 진짜 0.1% 아니야? 이 정도면은? 이거 너무 심각해, 확률 진짜. 아씨. 몬스터볼! 좋았어. 와. 아씨. 루기야. 몬스터볼! 아, 여러 개밖에 없는데. 와, 왜 이렇게 세? 또 얘는. 루기야 왜 이렇게 약해? 좋았어. 아, 좀 잡혀라! 아. 제발. 아, 나 진짜 이거 진짜. 아, 그냥 잡혀! 잡혀, 제발! 아씨. 제발. 제발. 아, 좀 잡혀. 아, 진짜. 아, 이거 확률 개극혐이야. 와, 잡았구요! 말하세요. 아, 일단은 첫 번째 미션. 아, 두 번째 미션에, 야생 포켓몬 몬스터볼로 두 번 잡기 한 마리 성공했고요. 자, 그 나머지 한 마리도 한번 잡으러 가봅시다. 남은 몬스터볼 6개인데, 과연 미션 성공할 수 있을지 6개로. 어디 보자. 아, 근데 그냥 불포켓몬 좀 잡고 싶은데. 불포켓몬, 찾으러 가봅시다. 여러분들, 실합니까? 불꽃 포켓몬이 갖고 싶다고 말하자마자 나온 지나가다 된 포켓몬입니다. 갑시다.
보자. 깨물어 부수기. 깨물어 부수기. 깨물어 부숴주겠어. 깨물어 부숴주겠어. 좋았어. 깨물어 부수기. 아, 좋았어. 몬스터볼! 아, 제발 6개로. 6개로 되라. 아, 5개. 제발. 와, 야, 그냥 바로 나와. 야, 묻지도 마, 따지지도 말고 그냥 바로 나오는 거냐? 어? 아, 부금버프 발동! 부금버프 발동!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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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라샤이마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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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스키모치! 한 개 남았었는데 몬스터볼 딱 잡았습니다! 미션 코리아! 오늘 진짜 제일 깔끔한 해줬다. 진짜. 미션 오늘 진짜 제일 깜짝이야. 남의 집에 계세요? 깜짝 놀랐잖아요. 와, 오늘은 진짜 제일 제일 깔끔했다, 진짜. 진짜 제일 깔끔했습니다, 여러분들. 아, 미션 진짜 개깔끔. 개깔끔. 아, 초연몽의 알로라 딱꼬리까지 진짜. 아, 오늘 정말 좋군요. 알로라 딱꼬리 정말. 아, 근데 기술이 쓰레기네요. 역시 처음부터 키워야지 기술이 제맛이라는데. 자, 일단 그래도 미션은 클리어했으니까요. 몬스터볼. 와우, 알로라 딱꼬리. 와우, 와우. 알로라 포켓몬을 얻었습니다, 여러분들. 드디어. <clears throat> 자, 됐고. 그럼 미션 한번 보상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자, 여러분들 소환했습니다. 이로치 코바르온. 개간지다. 갑시다. 들어와, 코바르온! 그리고 이상한 사탕도 보상을 받았고요. 15개. 그리고 몬스터볼 무려 100개를 보상으로 받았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정말 미션 깔끔하게 성공해서 정말 기분 좋고요. 다음번에도 여러분들 미션을 적어주시면은 여러분들의 미션을 통해서 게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밌게 봐주셨다면은 좋아요, 구독, 댓글, 족구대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이걸로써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뿅.